샤오도 사진보다 훨씬 더 실물이 낫고 쿤도 나 약간 쿤으로 바꿨어요.
훨씬 잘생겼어. 훨씬.
아, 잠깐만. 아, 약간 중저 나 김우빈 원래 좋아하거든요.
아, 걔 김우빈 흉내 내잖아. 주간 아이돌 처음에 나왔을 때.
옛날 처음 나왔을 때.
약간 김우빈 느낌도 있고 목소리도 중저음이 하여튼 그러니까 애들이 다 괜찮더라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매력을 전혀 못 느껴보고 있었다가 그러니까 레몬 먹기 게임하면서 애들 텐션도 너무 높고 잘 놀고 근데 무대도 그렇게 터트려 버리니까 노래를 너무 잘하는 거야. 환희, 선율, 진우
근데 기본적으로 노래 평균 이상이지.
애는 평균 이상
전 멤버들이
다들 평균.
생긴 거.
아니 근데 진짜 그 정도 생긴 애들이 그 정도 노래 부르고 그 정도 춤추는데 왜 못 뜬 거지?
실력에. 근데
근데 왜 못 떴냐 얘기를 해도 되나? 근데 진짜 못 떴잖아.
그래 따지면 요즘 워낙 모든 아이돌들이 솔직히 실력 없고 뭐 얼굴 안 되고 이런 애들이 잘 없으니까.
그건 그렇지.
근데 그래도 우리가 업텐션을 좋아하니까 솔직히 매력이 잘 보이긴 한데 내가 봤을 때는
난 안 좋아했는데? <laughs> 나 오늘 자면서 잤다니까요. 진짜 시작하자마자.
충분히 매력 있고 한데 이렇게 결국은 마케팅 싸움인 거죠.
그러니까 나 보면서 나 나중에 소리 지르고 있었어. 그래서 마케팅 싸움을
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뭐 커피숍 같은 경우에도 막 우리가 이 브랜드 얘기해도 되나요? 아무튼
그러니까 TOP가 2017년에 잘못했어요. 이거는 암만 생각해도 잘못했어.
암만 생각해도 그때 잘못한 거야.
이거는 아버지시였어.
그때 내가 거기 들어가서 홍보를 담당하고 있었어요.
내가 들어가서 굿즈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도 늦진 않았다고 생각해, 솔직히.
무대는 그래, 구성 얘기해줄게요. 구성은
아 그래도 무대 왜 그래? 왜 그따구야?
팬미팅이라서.
그러니까 왜 MC가 원래 없어요?
신화가 아예 MC가 없어요.
아니 근데
앤디만, 그러니까 TOP 자체가 앤디는 있었어요. 앤디는 개인 팬미팅 할 때 있었어요.
아니 몇 년 차부터? 몇 년 차에?
처음부터.
아니 여기 티오피에 처음에? 아 맞다, 너 신화 참 좋지. <laughs> 신화지만 언제부터?
<laughs> 앤디 개인 팬미팅 할 때도 없었어요.
근데 그냥 나는 내가 모르는 상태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나는 알지 못한 상태에서 얘기를 하는 건데 솔직히 능력치가 좀 다르잖아. 신화는 멤버 자체들이 이게 세.
그쵸, 약간.
아 그냥 일반인이 봤을 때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이게 그래도 컨트롤이 될 정도 아닌가?
근데 앤디는 안 되지.
앤디 에릭이 안 되는 애들이에요.
안 돼?
앤디 에릭은 안 돼.
그래 에릭은 안 되는 건 알아.
근데 에릭이 혼자 있어요.
앤디도 안 돼요.
올해.
짬밥이 있잖아.
당황하는 거 장난 아니었어요. 얘네보다 더 했어요. 얘네는 멤버들이라도 있으니까 중간중간에 치고 들어가기로 했잖아. 얘는 혼자 아무 말도 안 해. 내가 아침에 새벽 5시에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얼마나 놀랬는데.
아 그것도 놀랬어. 오늘 당장 판매인데 아침까지도 없었다면서요.
부스가 설치 안 돼 있었잖아요.
언제 들어왔다고 그게? 10시?
아니야, 내가 출발하기 전에 부터 들어왔으니까.
9시 반, 9시 반.
7시에 화환이 들어왔고, 7시 반에 화환이 들어왔고, 8시부터 굿즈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차는 들어왔고
보통 전날이나 설카는 다 전날 다 깔지.
전날 다 깔아요, 보통은.
아니 지방 공연도 심지어 전날 가는데
보통은 전날 까는데. 그러니까 내가 줄을 만든 거라고.
원래 처음 시작이 그거니까.
<laughs> 그치, 오늘.
오늘도 내가 줄을 만든 거란 말이에요.
첫 시작이 그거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누구한테 물어본 거냐면 광운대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봐서 한 거예요.
경비 아저씨가 맞아 얘기했었지. 경비 아저씨한테 물었다고.
경비 아저씨한테 물어봐서 안에서 판매를 하냐? 아직 설치가 안 됐다. 그리고 나서 화환 아저씨들이 오길래 화환 아저씨 화환 위에 설치해요? 그렇다고 하길래 위에 설치한다고 바로 물어봤어.
그래. 반 얘기 나오니까 또 나오네. 왜 3시부터 오픈하냐고.
그러니까.
아, 그것도 어이가 없었어. 4시 입장인데 3시부터 오픈하면
아니, 입장은 떠나서 입장은 막으면 되지.
그러니까
먼저 막으면 되지.
3시부터 들어가게 하면 되지.
뭐 하면 문을 닫아 놓으면은
문 닫아놓으면 되지.
그러니까 화환 설치 위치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그건.
아, 인정. 밑에 차라리 밑에 깔아야 됐어.
위치가 잘못된 거예요.
영상 편지 없는 거는 솔직히 좀 많이
나 너무 놀랬어.
나 진짜.
실망했어.
그러니까 진혁이 팬미팅에는 업텐션도 있었고 우석이도 있었는데, 그래 우석이는 그렇다 치고 지금 상황이
우석이도 있었고.
상황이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진혁이는 했어야지.
근데 심지어 그래, 우리도 상황이 상황이라고 생각하잖아.
맞아.
브랜뉴 뮤직 은상이 했잖아.
그니까
응.
그러니까 그거 욕 안 했는데? 아무도 욕 안 했는데 그거?
근데 그거야 뭐 걔네가 그룹이 아니니까.
오히려 좋아라 했지.
걔네가 같은, 아니 그 말이 아니라 은상이랑 같이 그룹이 아니었잖아.
아니 걔네 데뷔했잖아요. 아 같은 그룹이 아니라 그냥 같은 소속사니까
응, 응. 예, 근데 어쨌든 상황이 상황이니까 우석이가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진혁이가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
좋았겠지만 진혁이는 했어야지.
그것도 뭐.
뭐 진혁이가 나온들 안 나온들 그것보다 아무것도 뭐가 없었다는 게, 준비를 해온 게 그냥 애들 모아놓고.
아니 언급조차 없었다는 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눈에 일단 보여지는 게 같이 푸듀에서 파생되어서 지금 다시 활동하고 있는 그룹을 굳이 비교할 수밖에 없잖아요. 나온 게 빅톤이랑 비교를 굳이 하자면
빅톤이 머리가 잘.
둘이 똑같이 갈 수는 없는데, 이게 푸듀 팬으로서 봤을 때는 어? 얘네는 이랬는데 얘네는 어? 응? 약간 <laughs> 이런 느낌.
가서 느낀 게 나 진짜 푸드로 업텐션 쪽 영입된 애들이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렇게까지 관계성을 안 보여줬는데. 근데 알아서도 이렇게 됐으면은 솔직히 엮었으면 훨씬 더 많이 끌어모았지.
근데 왜 그거 가지고 홍보를 안 했죠? 저는 그게 진짜 너무 이상해.
그러니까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얘네가 경험이 없어서. 그러니까 그때 우리 얘기했던 거 똑같아요.
우석이 쇼케.
우선 쇼케 때 얘기했던 거랑 똑같은 거예요. 경험이 없어서 나온 거예요.
어떤 거?
슬로건 이벤트 안
그러니까
아, 그때 맞아. 그냥 안 한 거.
한 거, 언급 없었던 거, 그리고 봉 생겼는데 언급 제대로 안 한 거.
어.
원래 슬로건 이벤트도 이렇게 하고 나면 중간에
그러니까 이거 중간 타이밍이 하나?
내가 봤을 땐 이거 티오피랑 이거 한
그리고
얘기
애들이랑 사전 합의가 됐는데 곡 합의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사전 합의된 거라던데?
뭐 중간에 한
그러니까 순서 합의가.
선택이
그러니까 중간에 이게 슬로건이 보통은 마지막 엔딩곡에
나는 그냥 끝난
마지막
나오잖아.
줄 알았어.
엔딩곡에 깔잖아요. 그러니까 엔딩곡. 그러니까 다 감정 뭐 이럴 때 나는 그래서 이거 들라 그래서 야, 벌써 2시간이 지났어?
근데 중간에 나 갑자기 어,
야, 업텐션 개쩐다 이러면서.
나도
나도 아니 난 갑자기 드는 거죠. 어?
뭐지 뭐.
벌써? 시간을 핸드폰이 가방 안에 있으니까 시간을 못 봐.
아, 나도 시간을 못 보니까 벌써 2시간?
나는 계속 보고 있었는데 1시간 반 이렇게밖에 안 됐을 때였는데, 그러니까 얘네 그러니까 협의 시간 순서 협의가 제대로 안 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근데 협의가 됐다 하더라도 TOP에서 이게 안 됐겠지. 컨펌이 안 떨어졌겠지. 이 노래에 딱 넣어라 이거였겠지.
엔딩 전에 했었어요. 엔딩 전에.
PTA 때 마지막에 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아니 그러니까 얘네가 똑같은 사람이라도 중간에 넣었다는 것 자체가 곡이 마지막 곡이 이게 안 맞았겠지.
그러니까 언급하기도 애매하지 사실. 근데 중간에 나와버리면
그러니까 언급도 안 된 거고.
일단 뒤 코너가 있는데 가야 되는데 애들은.
그리고 너무 즐거운 타임들 사이에 발라드가 들어가
수산.
아, 좀 뜬금없긴 했어.
버리니까.
<laughs> 기록지가 아, 흰 수트 진짜 미쳤더라.
흰
최고, 최고, 최고.
근데 결이가 옷빨이 잘 받아.
어, 어깨가 있잖아.
받긴 잘 받아. 그래서
고개를 볼살 조금만 더 뺐으면 좋겠어.
어깨가 있잖아, 어깨가.
나도 그건 인정하긴 하는데. <laughs> 근데 그게 옷빨이 잘 받는 사람한테 옷이 예쁜 게 갈 수밖에 없어, <laughs> 솔직히.
고개를 볼살 조금만 더 뺐으면 좋겠다. 아, 근데 오늘
우석이도 러브샷 때 보면 우석이 옷이 제일 예뻤어, 솔직히.
그치? 발,
솔직히 우석이 옷이 제일 예뻤어.
팔이 안으로 굽는 게 아니라 내 새끼라서. <laughs> 지금 상당히 슬픈 게 뭔지 알아요? 이게 대화 내용이 이렇게 잘 가다가 김우석, 잘 가다가 김우석. 그래서 편집점을 못 잡겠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편집점이 없어, 편집점이. 근데 괜찮아. 우리 뭐 수다 방송이니까. 그리고
진수가 계속 옆에서 말 시켰잖아, 진우한테.
일부러.
아, 네, 이제 업텐션 이게 힘들어. 중간중간 갑자기 예명으로 나오다가 갑자기 본명이 나왔다가 다시 예명으로 얘기했다가 지그들도 그래. 수일이가 얘기하자. 수일이가 누구야? 수일이가 누구야? 이러면서
쿠니가 이라고 맨날 공유해. 쿠니가 수일아, 수일아 이라고.
쿠니가 켰다가 수일이가 켰다가.
옆에 있던 허니텐한테 계속 물어봤어요. 몇 살, 몇 살, 몇 살, 몇 살. 막내가 누구야? 쟤 둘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샤워도 샤워 켰다가 동열아
동그래.
동료랑 했다가
켰다가
근데 그게 내가 의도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허니텐들도 그러고 지들도 그래.
나도 우리도.
어.
류비전 나는 힘들어. 근데 아마 한 2시간 지나니까 다 외웠어. 좋아, 나 만족해.
알긴
우리 팬미팅 공지가 10월 18일에 떴습니다.
10월 18일
그래도 한 달, 한 달 반 정도는 기간이 있잖아.
한 달.
그럼 그 사이에 뭐 해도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충분히 할 수 있죠.
애들이 활동을 한 게 아니잖아. 뭐 물론 차라리 나는 어떻게 보면 돈을 올려받더라도 그냥 팬미팅이라는 느낌도 좋긴 한데 공연의 느낌이 좀 더
그러니까
차라리
강했으면 좋았을 것
18일.
이 정도까지 노래 많이 할 거면 차라리 미니 콘서트, 그러니까 차라리 콘서트란 느낌으로 해서
같긴 해요. 팬미팅에서 이렇게 노래 많이 안 해요. 그러면 돈 아깝다 생각은 안 했을 것 같아요, 솔직히.
가격을 올려 쓰고 가격 올리고 퀄리티도 높였어야 돼.
그게 더 나았을 것 같아. 이 정도 공연해서 자기네들이 무대를 많이 안 꾸며도 돼. 막 진짜 한 8만 원 받아도 이 정도 사이즈에서 이걸 해도 얘네들 지금 하는 것만큼만 해도 충분해.
아니 사실 오늘 무대에서 돈 들 게 뭐가 있었어? 애들 발로 다 밀어붙여놨는데 제기 하나, 귤, 레몬 몇 개, 뭐 그렇잖아요.
칠판. <laughs>
칠판,
칠판.
사진 뽑는 거.
사진들.
<laughs>
똑같은 거 8만 원 주고 봤다니까요.
그러니까 차라리 한 진짜 5만 6만 원 받았어도 허니텐들, 내가 지금 본 허니텐의 충성도라면 뭐라고 안 했을 것 같아. 그래서 하여튼 뭐 급격한 엔딩이지만 일단 엔딩부터 합시다. 네, 우리 TOP 욕은 다음에 또 모여서 하는 걸로.
그렇죠.
네, 댓글로 많이 해주세요, TOP 욕.
언제나 늘.